2022년도 저희들은 은혜 가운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년에 하나님 앞에 써낸 기도 제목들을 제가 쫙 봤는데 정말 엄청난 기도 제목들도 많이 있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 제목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엄청난 것이라도 하나님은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금년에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시편 73편 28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하는 것이 뭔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인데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들 2022년도 예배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진실된 예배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내 생애의 마지막 예배라고 생각하고 예배드리면 틀림없습니다. 예배는 굉장히 소중합니다. 금년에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도우셔서 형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부모의 도움도 필요하고요. 학교의 선생님의 도움도 필요하고, 그리고 친구들의 도움도 필요하고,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도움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성장하고 또 성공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친구의 도움도 중요하고 부모의 도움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의 도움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사람들의 도움은 그냥 도움인데 하나님의 도움은 성경에 큰 도움이라고 했어요. 시편 46편 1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여러분들 금년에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의 큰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큰 도움은 엄청난 도움이에요. 놀라운 일들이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것은 내 문제예요. 내가 잘못해서 그래요. 하나님은 모두에게 도움을 주길 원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학교를 다 다녀봤지만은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선생님의 도움을 많이 받는 학생들이었어요. 제가 어려서부터 그걸 알았으면은 계속 우등상을 받았을 거예요. 나이 들고 보니까 그거 아깝더라고요. 선생님은 어느 학생들에게 다 골고루 교육 서비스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사모하는 학생들에게, 원하는 학생들에게 더 관심을 갖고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 갖도록 금년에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갈 때에 금년에 놀라운 일들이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갈 때에 순례자로서의 노래를 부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두 달이 걸려서 예루살렘 성전에 왔고요. 어떤 사람은 한 달이 걸리고 두 주도 걸리고 오래 걸립니다. 멀리 있으니까, 걸어서 오니까. 그런데 오다 보면은 광야를 지나게 되고요. 들짐승을 만나게 됩니다. 짐승의 공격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강도의 습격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갈 때에 제물을 가져갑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걸 가져가니까는 강도들의 습격도 있어요. 또 오다가 질병도 생깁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가는 순례자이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그 어려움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찬양을 절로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하나님을 만나러 나올 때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올라갈 때에 순례자들의 노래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만 순례자인가? 우리도 순례자예요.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는 나그네 길이에요. 이 땅에 잠시 왔다가 하나님이 오라 하시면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례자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잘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나는 내 인생이 여행이다. 그 말이 맞는 거예요. 세상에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여행이에요. 지구 곳곳이 다니면 다 여행하는 것 아닙니까? 직장 생활도 여행이고 결혼도 다 여행입니다. 여행하다 여행을 마치면은 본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여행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여행이 아니고 내 인간 실존을 깨닫게 되고 내가 잘 살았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는가? 내가 지은 죄는 없는가? 그런 것을 자꾸 체크해보면서 나가는 것이 순례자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제주도 여행 가보셨는지 모르지만은요, 제주도 여행 가시면은 저 순례자의 교회가 있습니다. 저 교회는요, 제주도 황경면 용수리에 있는데 올레길 13번 코스에 있습니다. 제주도 가면 꼭 가보세요. 유명한 데입니다. 저 교회는요, 3명 이상 못 들어가요. 안에는 조그맙니다. 근데 들어가면은 숙연하게 기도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2.5평변이 안 되지만은 거기에 들어가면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돼 있어요. 저 교회는 어떤 목사님이 목회하려고 지은 교회가 아닙니다. 올레길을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지어놓은 교회예요. 어느 누구든지 와서 하나님 앞에 숙연해지고 기도하라고. 그래서 저기 들어가면은 조그만 냉장고가 있는데 그 올레길 순례자들을 위해서 냉장고에 물이 항상 있습니다.
저 교회 이름이 순례자의 교회인데 저 교회 전면에 보면은 이런 글씨가 있습니다. 길 위에서 묻다. 더 숙연해지는 거죠. 제주도 여행 왔는데 순례자가 되는 거예요. 여행은 그냥 경치 보고 감탄하고 문화적 배경을 보고 그러는 게 여행 아닙니까? 그런데 순례는 나 자신을 돌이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올레길을 걷는 사람들이 여행자로 걷다가 저기에 맞닥뜨리면 순례자가 되는 거예요. 길 위에서 묻다. 길 위에서 뭘 묻는 겁니까? 나 자신에게 묻는 거예요. 아무개야, 너 잘 살았냐? 네 인생이 반듯하게 나가고 있는가? 네가 지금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가? 그리고 앞으로 너도 죽을 날이 있는데 결코 후회하지 않겠는가? 그런 걸 생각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신년을 맞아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나님께서 도움이 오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인생을 점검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우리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고 말 겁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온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잠시 일상을 멈추고 너무 바쁘게만 살고 분주하게만 살고 그러지 마세요. 제가 우리 교회 나이 드신 어르신들 이렇게 휴대폰에 일정표를 보니까는 어우, 저도 힘들겠어요. 그렇게 빡빡하게 그냥 막 시간 단위로 계획을 세워놓고 그러는데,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은 잠시 일상을 멈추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마음에 평안이 있을 겁니다. 너무 분주하게만 살지 마시고 때로는 길을 걷다가 어떤 사람하고 눈이 마주치면은 그 사람에게 지긋하게 진심 어린 미소를 보면서 목례해 보세요. 그런 여유를 가져야 돼요. 나의 일상을 멈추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시면은 그때 비로소 진실된 기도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금년에 삶의 여유를 많이 가지시고 세상에 많이 뺏겼던 시간들을 조금이라도 하나님께 할애해 보시길 바라고 잠시 여유를 갖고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도움은요, 도와주다, 지원하다, 해결해주다 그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어요. 저기 제가 사진에 예루살렘 통곡의 벽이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저기 가봤는데 저기에 순례 온 사람이 있고요. 여행 와서 사진 찍으러 온 사람이 많이 있어요. 장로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에 잘 나와요. 성지순례 가서 저 예루살렘 저 성벽 저거 사진 찍으려고 갔다 왔다 그러려고.
그런데요, 우리 같은 사람, 정말 신실한 사람들은 저 예루살렘 서쪽 통곡의 벽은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 가면은 세계 각 나라 사람들이 예수님께 기도한 기도 편지가 그 성벽 사이에 찔려 있습니다. 거기서 이렇게 성벽을 손에 대고 엉엉 울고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첫 번째 사진 찍으러 왔던 그 장로님 권사님들은 여행 간 것이고 예루살렘에, 그리고 나중에 얘기한 사람은 순례한 것이에요. 제가 한 20년 전에 캘리포니아의 파사데나 풀러에서 목회학 박사과정을 공부하고 있었는데 그때에 동료 목사님들이 차를 렌트해서 난생 처음 그랜드 캐년을 가게 됐습니다. 여행입니까? 순례입니까? 여행으로 갔어요. 여행으로 갔는데 물론 저는 지금 그랜드 캐년에서 가장 가까운 도시에 살고 있지만 너무 행복하지만은 그때는 처음 가는 거예요. 렌트카를 해서 목사님들 4-5명이서 갔는데 그랜드 캐년을 처음 딱 봤는데 이 모습 그대로예요. 지금 다른 거 아니에요. 깜짝 놀랐어요. 나 깜짝 놀랐고 그리고 거기서 찬양했어요. 아, 내가 여행 온 게 아니고 순례 온 것이다. 우리 하나님의 창조물이 이렇게 엄청나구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5명의 목사님 가운데 제가 선창했어요. 그게 중요해요. 제가 선창해요. 다른 목사님들 막 사진 찍으려고 그랬어요. 저는 깜짝 놀라가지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너무 감격했어요. 저는 예루살렘의 성지순례도 갔다 왔지만은 그랜드 캐년도 성지순례로 갔다 왔습니다. 순례와 여행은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순례 중에 내가 혼자 기도하면서 걷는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인생의 내길 위해서 나에게 묻다. 여러분들 너무 분주하게 살지 마시기 바라고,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 분이고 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금년에 제가 신년을 맞으면서 기도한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저도 제대로 목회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도 시시하게 신앙생활하지 않고 금년에는 사생결단 내고 제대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여러분들 싫으니까 아멘 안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세상이 너무 좋으니까 이거 뭐 엄청난 거 결단하는 것 같이 아멘도 못해요. 제대로 신앙생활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기회가 많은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성경에는요, 성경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누가 도움을 준다고 했냐면은 가족들이 도움을 준다고 했어요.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여기서 이 돕는 배필은요, 최초의 사람끼리 합친 거지만은 가정이 되는 거예요. 부부지간만 돕는 배필이 아니고 부모 자식 간에 형제들 간에 다 돕는 배필이에요. 패밀리가 다 돕는 배필이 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의 도움이 필요해요. 여기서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돕다라고 하는 히브리 말 에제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용어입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도울 때 쓰는 말이 돕는 배필, 돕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넘어지지 않은 자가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워주는 것이 에제르입니다. 돕다라는 겁니다. 힘없는 자가 약한 사람에게 용기를 주는 게 에제르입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이 에제르는 하나님이 나약한 인간을 도울 때 사용하는 단어인데, 창세기에 가족 간에 부부지간에 서로 돕는 배필이라 도우라는 것은 하나님이 돕듯이 부부끼리 서로 돕고 부모 자식 간에 돕고 형제끼리 돕고 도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정도 허락해 주셨지만은 2000년 전에 오순절 날에 예루살렘에서 120명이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교회도 허락해 주셨어요. 저는 혈육 친척인 우리 가족만 나의 패밀리가 아니고 우리가 섬기는, 내가 내 영혼을 맡기고 마지막 내가 여기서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는 내 제단에 속한 모든 사람이 영적인 패밀리입니다. 우리는 교회 가족이에요. 금년에 여러분들 어려움 당한 성도들 도와주시길 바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서로 도와주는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인데 하나님은 가족에게 도움을 받아라. 금년에 서로 돕는 가정, 서로 돕는 교회가 되어질 때에 우리의 불행은 끝나고 행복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축복이에요. 그리고 성경은요, 성령의 도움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대신 기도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성령이 아, 나 이거 못 살겠다. 여러분들 이런 생각 안 해보신 분 있습니까? 아이고, 확 죽고 싶다. 그런 생각 안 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 앞인데 손 들면 거짓말하는 거예요. 다 우리는 사실은 속상해서 그런 생각을 순간적으로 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누가 도와줍니까? 가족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대신 울어주시고 대신 기도해 주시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 새벽에 교회 나오라고 그러니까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 성도님인데, 목사님 사실은 저는 교회 가면 기도할 말이 없어요. 그냥 다른 사람은 막 열심히 기도하는데 창피해서 못 나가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성령께서 대신 기도해 주십니다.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나 기도할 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 제대로 믿고 싶습니다. 그 말만 하세요. 그때부터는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막 나오면서 내 마음이 막 뜨거워지면서 성령께서 내 대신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금년에 성령을 체험하셔야 돼요. 어떤 사람은 성령이라고 하면 막 그냥 펄펄 뛰는 적개구리처럼 막 그냥 뭐 그런 사람만 성령 받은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은요, 회개할 때 임합니다. 여러분들 죄를 가지고 있지 마세요. 어떤 분들은 주일날 참회기도 시간이 있는데 죄를 싸짊어지고 교회 왔다가 남들 다 회개하는데 회개하지 않고 그대로 다 싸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언제 합니까? 다음 주에 와가지고 또 회개 못합니다. 그게 회개예요. 회개는 회개영이 임해야 됩니다. 회개할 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사탄이 달아나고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녁 기도에 힘쓸 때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그 예루살렘 교인들이 어찌할까 하면서 그 무식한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 전할 때 가슴 찢으면서 회개했을 때에 그때 성령이 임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성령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예배 가운데 예배 드릴 때 성령이 임하는 겁니다. 성령은요, 다양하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성령은 다양하게 임합니다. 그 어떤 사람은 막 성령 받아가지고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찬송하는데 어느 사람은 참 온유하게 겸손하게 조금조금 기도하고 이런 사람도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은 성경 말씀 읽다 성령 받았고요. 어떤 사람은 찬송 부르다 성령 받았고, 어떤 사람은 설교 말씀 듣다 성령 받았고, 어떤 사람은 가슴을 찢고 회개하다가 성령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지구상의 인구가 지금 77억, 78억이 된다고 그러는데 이 지구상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모할 때에 그 사람의 민족과 형편과 그 사람의 성격과 특성에 맞게 성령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다양하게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저 사람 은혜 받았구나, 그거 인정해야 돼요. 저 사람 이런 은혜를 받았구나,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성령의 특성은 보편성이 있어요. 거짓말하면 다 들통이 나요. 어떤 사람, 내가 뭐 기도하다가 은혜 받고 뭐 가슴이 뜨거워지고 이상해졌다, 성령 받은 것 같이 얘기하지만은 옆에는 자기 남편이 잘하는 거예요. 친구가 잘하는 겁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가 잘하는 거예요. 성령 안 받은 사람, 받은 사람 본인이 알고 주변 사람들이 안다라는 거예요. 왜? 성령의 특징은 성경에 다 써있기 때문에 보편성이 누구나 다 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표적인 한 가지는 소멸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뜨겁고 충만해도요, 내가 죄짓고 하나님의 교회에 나오지 않고 방탕하고 거짓되게 생활하고 성령이 떠나가서 소멸되고 만다라는 겁니다. 저기 어머니들 기도하는 거 보세요. 어머니들이 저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왜? 성령을 받아야지 기도 응답이 빠릅니다. 성령 받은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하고 성령 받지 않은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저기 청년들 보세요. 한국의 저 청년들 보세요. 손 들고 막 기도하지 않습니까? 청년들 집회에 뭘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바르게 살게 도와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위해서 쓰임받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간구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훌륭한 목사님이 6.25 사변 때 목사하신 분이 들통이 나서 공산당이 막 잡으러 옵니다. 잡히기만 하면 총살당하는 거예요. 누가 목사님에게 소식을 알려줘서 막 도망하는데 공산당이 알고 쫓아옵니다. 막 산속으로 도망가는데 숨을 데가 없어요. 허름한 초가집에 있어서 뛰어들어갔는데 빈집이었습니다. 그때 그 목사님이 기도합니다. 성령을 의지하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내가 잡히면 총살당해서 끝나는데 그럼 제 사역도 끝나는 줄 압니다. 그래도 제가 감사하지만 하지만 여기서 하나님께서 좀 지켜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그 집안을 막 찾고 그 기도하며 찾는데 그 집안에 허름한 아궁이가 보이는데 아궁이가 나무 때는 화덕이기 때문에 구멍이 넓어요. 저걸 보여주시는 게 하나님이 나보러 저길 들어가라고 하는구나. 그리고 거길 들어가서 딱 숨었는데 공산당 소리가 막 저기서 막 들려옵니다. 발자국에서 들려오는데 갑자기 시커먼 큰 거미가 하나가 오더니 그 아궁이에다 거미줄을 막 쳐버리는 거예요. 다른 데서 제가 이 설교는 박수를 쳐요. 공산당이 와서 막 방도 뒤져 없다가 아궁이를 안 봐서 아궁이 딱 왔는데 그 부하가 상관한테 저 아궁이 조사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뒤통수를 딱 치고 이놈아 거미줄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 뭐가 들어가서 가자. 여러분들 위기시에 기도하세요. 성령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는 남편에게 부인에게 자식에게 말 못할 사정이 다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입니다. 나를 누구보다도 더 정확히 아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여러분들을 콜링하고 있어요. 초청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신앙생활 잘하는 비결은 내가 얼마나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풍덩 빠지는가, 내가 예수님께 얼마나 많이 나가는가, 거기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의 도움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에요. 금년에 우리 교인들이 희한하게 성경 읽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고개 끄덕끄덕거리지만 여러분만 안 읽고 있을 수 있어요. 다 읽고 있어요, 지금. 왜 그렇습니까? 내가 이 말씀을 읽어야지 내 영혼이 살아나니까 말씀을 읽는 거예요. 왜? 말씀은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은 마가복음 9장 23절에 할 수 있거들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우리가 왜 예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냐면 예수님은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셨어요. 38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눈먼 소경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셨어요. 12년 동안 하혈이 멈추지 않는, 피가 멈추지 않는 혈루병 걸린 여인을 고치셨어요. 혈류의 근원이 멈췄습니다. 남자들만 5,000명, 어린아이들, 부자들까지 다 2만 명이 벳새다 빈들에 모여서 말씀을 듣다가 저녁이 됐는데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2만 명이에요. 2만 명. 그런데 그때 어린 소년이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예수님께 바칩니다. 거기에 뭐뭐 있었습니까? 거기 뭐뭐 있었어요? 김밥, 보리떡 5개에 물고기 2마리가 있었습니다. 그 물고기도 상품 가치가 없는 작은 물고기였어요. 예수님은 감동해서 그 도시락에 축사했습니다. 축복 기도했어요. 그리고 갖다 나눠줘라. 2만 명이 다 먹고도 12광주에 남았어요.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도움이신가? 예수님은 능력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Only Jesus Christ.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은 예수입니다. 예수로 충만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 이름 많이 부르셔야 됩니다. 예수님 찬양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2021년, 2022년도에 우리의 도움은 가족에게서 오는 거예요. 교인들에게서 오는 겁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도움 되십니다. 저기 보세요. 예수님이 누구를 업고 갑니까? 누구를 업고 가요? 나를 업고 가는 거예요. 지금 저 임명진목사를 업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누가 업고 가는 거죠? 저거? 임명진목사라고요? 여러분 이름을 대야죠. 예수님이 여러분 업고 가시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고 좌절했으면은 생을 포기하기를 원하니까는 예수님이 어부바해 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그렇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실패의 늪에 빠졌습니까? 물에 빠졌어요? 사망의 올무에 빠져 있습니까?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우리가 찬송가 510장이 왜 부릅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건져주셔서 살렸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처럼 남들을 건져내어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금년에 우리 교회 전체 기도 제목 1번이 뭡니까? 성경 1독, 전도 1명 이상, 공예배 출석. 그게 금년에 우리 교회 모든 신앙의 목표 아닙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에 우리에게 어떤 도움이 필요합니까? 가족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교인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도 교인 중에 한 사람이에요. 저도 여러분을 도울 수 있고 여러분들 저를 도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2022년도 도우심의 은총을 체험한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불행에서 행복으로 바뀌고 신바람 나는, 아주 그냥 신바람 나는 신앙생활을 해서 하나님 앞에 기쁨되고, 그 전에 내가 열심으로 교회 다닌 것 같지만은 시시하게 다녔던 것 다 지워버리고 새롭게 출발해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축복의 2022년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축복의 2022년도가 되게 도와주시고 도움의 은총을 체험하게 도와주옵소서. 성도들끼리 가족끼리 서로 돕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도움을 체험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나의 전부 되고 정말 예수님의 도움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2022년도가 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